네, 이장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르신 생신이 있어서 생신잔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정수님 하자. 내가 누구?
사랑한 사람.
눈을 보면서 말해야지.
사랑한 사람.
어, 사랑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해줘야 돼?
뽀뽀해줘야 돼.
뽀뽀. <laughs> 참 잘했어요, 엄마. 안녕하세요. 저는 신미경입니다. 음, 남들은 저를 부를 때 이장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니면 기존에 예전에 있었던 직함으로 또 관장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제가 겸직하고 있는 역할들이 있어서 거기에 따라서 교수님이라고 부르는 분들도 계시는데, 요즘은 제가 가장 듣기 좋은 소리는 이장님이라고 불러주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장 신미경입니다. 어, 제가 있는 곳이 마을이거든요. 어, 마을인데 거기는 어르신들이 거주하고 있는 마을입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은 동네겠거니라고 생각들 하시는데요. 저는 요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양원에 어르신들이 거주하고 계시고, 어, 어르신들이 살고 계시다 보니까 그 주변에 여러 가지 필요한 서비스들이 있-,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저희 동료들과 같이 하고 있어서 마을에 거주하는 어르신들이 계시고, 그 다음에 그 어르신들을 섬기는 동료들이 있고, 그래서 그게 마을이지 않을까 싶어서 진달래마을, 요양원 이름은 너무 딱딱하잖아요. 그래서 마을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사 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있으니까요. 한 칠 년 되나요? 산수를 잘 못해서. <laughs> 그 정도 됩니다. 저희가 끝까지 행복하려면, 어, 우리가 공부하고 기도하는, 기도들 많이 하시잖아요. 기도는 왜 하냐면 언젠가 중요한 한 번을 쓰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어, 어르신들을 모시면서 그분들이 살아왔던 삶의 궤적을 저희가 볼 수가 감히, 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수행자처럼 연습을 끊임없이 하셨던 분들은 연세가 백 살이 넘으실 때까지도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시는데, 그렇지 않으셨던 분들은 하루하루가 뭔가를 하고 싶은데 이게 잘 표현되지 않아서 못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고마워, 사랑해, 이쁘다, 미안해, 이, 이런 단순한 말들도 평상시 익숙하게 하셨던 분들은 어디에서나 그렇게 쓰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던 분들은 눈빛으로 그냥 고개 한번 끄덕이고 내 마음 네가 알지? 라고 하셨던 분들은 그걸 서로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서로 서운한 마음도 들고, 그게 저희는 직원이니까 괜찮지만 가족들하고 관계에서 볼 때, 아, 우리가 잘 산다라고 하는 것은 젊었을 때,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앞으로 삼십 년 후에 어떤 모습일지 저도 실은 겁이 나기도 해요. 그래서 내 삼십 년 후에, 어, 나를 돌보는 사람들이 아유 할머니는 참 예뻐요 라고 하는 말을 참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것을 일상에 기도하는 것처럼 연습을 끊임없이 하면 잘 살 수 있을 겁니다. 어, 백사 세, 올해 백오 세 되셔서 올해 이제 돌아가신 분, 저희 마을 십사 년도에 들어오셔가지고 올해 일월에 돌아가신 어르신이 계시는데요. 그 어르신 연세가 제일 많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흥이 가득하셨어요. 흥이 가득하셨고 자제분이 없으셨는데 조카들이 이렇게 찾아오는데, 그럼 어르신이 백 세가 넘으셨으니까 조카들도 팔십, 구십 되셨잖아요. 그런데도 그 조카들은 백 세 할머니 앞에서 어리광도 부리기도 하고, 그런데 왜 그랬을까 했더니 할머니가 늘 긍정적이셨어요. 그리고 음악이 나오면 제일 먼저 일어나서 박수 치시고 엉덩이 흔들면서 춤을 추시는데, 그렇게 밝고 긍정적으로 신명나게 사시니까 장수하셨구나라는 생각도 들어서 가끔은 우리 우울해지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그 어르신의 모습을 생각하고 그렇지, 연습해야지 라고 저도 일부러 마음을 업 시켜보기도 합니다. 그 어르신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요즘 최근에 또 마음이 쓰이는 어르신 한 분이 계시는데, 어, 굉장히 공격적이시고 우울하셨던 어르신이 계시는데, 도대체 이분을 약으로 하자니 너무 처져버리고 저희들이 직원들이 하기에도 한계가 있어서 우연한 기회에 어르신이 몸을 너무 긁으셔요. 건조증이 심하셔가지고. 근데 습관처럼 자기 몸을 이렇게 쓰다듬으시고 이러신 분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그분에게 뭔가를 대체할 수 있는 물건이 필요하다. 근데 막 긁을 때 너무 긁어 피가 날 정도로 긁으시는데, 그래서 그 긁는 행동을 좀 저희가 중재하기 위해서 인형을 하나 제공해 드렸는데 곰돌이 인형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문득 어디선가 보니까 아기 인형이 있어서 그 아기를 어르신의 품에 안겨드렸더니 어르신이 그때부터 긁는 행동도 많이 좋아지셨고 공격적인 행동도 굉장히 좋아지셨어요. 그래서 어, 약을, 행동을 억제하는 약을 드셨는데 약도 많이 절반 정도로 줄일 수 있어서요.
살아가는 데 있어서 참 중요한 것은 누군가를 사랑하는 거구나. 음, 내가 사랑하고 있음을 내 스스로가 사랑한다는 걸 내가 알 때 살아가는 힘이 있구나를 제가 그 어르신을 통해서 배웁니다. 그래서 그 두 분들을 통해서 어, 가장 인상 깊은 마을에 계신 어르신입니다. 긍정, 받아들임, 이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표현하기. 예를 들어서 어 예뻐요 라고 하면 속으로 음 그래 너 예쁘구나 라고 하면은 다음에는 그 예뻐요 소리가 안 나오거든요. 고마워를 그냥 속으로 고마워 하면 상대방이 내 마음을 몰라주거든요. 고마워하고 말을 표현할 때 이 말을 들으신 분은 어쩌겠어요. 아유 저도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이 바로 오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그래서 내 마음을 누군가가 알아줄 거라고 하지 말고 내 마음을 표현하는 것. 그런데 표현하는데 어떻게 표현하느냐? 긍정의 에너지를 가지고 표현하면 훨씬 우리들이 더 좋아지지 않겠어요? 어, 저는 이제 사회복지하는 실천가로서 여수를 바라볼 때 복지적 관점에서 이렇게 보는데요. 여러 면으로 참 많이 좋아졌어요. 그 중에 하나가 도서민들에 대한 서비스 연계가 잘 되어져 있다. 어, 여수를 섬섬 여수로 표현하는데 어, 이렇게 아름다운 지역이 어디가 있겠어요. 그런데 섬이 아름다우려면 사람이 살고 있어야 돼요. 무인도가, 무인도를 우리가 보면서 아름답다라고 표현은 별로 안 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섬에 우리 주민들이 살 수 있도록 하는 정책들이 요즘 만들어지고 있어서 굉장히 바람직하고, 또 이 섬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세계적인 관광자원도 활성화시킬 수 있을 텐데, 그냥 섬에 제공되는 서비스가 그 보여주기식 이런 것이지 않고 정말 거기에 살고 계신 고주민 입장에서 이런 서비스 연계가 지속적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요즘에 저는 복지는 어, 이상이 아니라 일상이어야 되고, 복지는 이벤트가 아니고 일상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가끔 복지 서비스 하면 우리가 그냥 겨울철 연말에 뭐 이런 김장 이렇게 표현을 하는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 여수에서는 그런 것들이 어, 지속적으로 지역사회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데 대해서 지속적으로 우리 지역에서는 이런 연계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저는 굉장히 우리 여수는 어, 아름다운 도시다. 그래서 단순히 도시가 아름다운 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이 아름답고, 물론 또 그렇지 못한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다른 지역보다 훨씬 에너지가 어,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역에 제가 지역뿐만이 아니라 어디에서든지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수처작주 입처개진.
머무는 곳의 주인이어라. 그러면 네가 머무는 그 자리가 참된 자리일 것이다 라는 거죠. 우리가 여수가 뭐 예전에는 공부하기가 이랬네, 직장이 이러네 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이곳에 열심히 살고 재밌게 살면 어디를 가서라도 잘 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곳을 여수가 아니, 여긴 아니야 라고 다른 데로 가면 이미 나는 아닌 것에 익숙해져 있어서 내가 원하는 것이 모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가 여수에 살면서, 여수뿐만이 아니라 우리 젊은 어, 후배들이 살아가면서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내가 주인공이냐, 아니면 나는 누군가로부터 어, 뭐 이렇게 좀 선택받아야 되느냐, 아니라는 거죠. 나는 누군가에게 선택받는 삶이 아니라 내가 내 삶을 이끌어가는 것. 그게 도전 정신일 수도 있겠지만 그게 있어야 살아가는데 즐거움도 있지 않을까요?